한데 뭔 소리지? 모처럼 초대해줬는데 찾아와야지. 아니에요. 밤 늦은 시간인데 굳이 어 밤 늦은 시간에 굳이 찾아갈 필요가 없다고 지금. 빼. 안에 뭐 있긴 있어. 이게 뭐야? 티아라? 이게 뭔데? 뭔 소리야 이거? 아니요, 한 개 더 있어요. 이 안에 있니 혹시? 클로에? 뭐야? 클로에. 아, 들어갈 수가 없어. 가면 되나 그냥? 도끼로. 가면 되나 그냥? 자, 한 개만 더 모으면 된다. 한 개만. 한 개만 더. 어! 왜 그래 클로에! 지금 클로에 맞지? 야, 마네킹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무서워? 어씨! 뭐지? 어. 야, 마네킹이 왜 이렇게 무서워? 아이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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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하지마! 하지 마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자, 이벤트가 하나씩 나오는 걸로 봐서는 이 길이 맞는 거예요. 그지?
여긴 또 어디냐? 아까 거기구나. 그러면 이쪽이네. 그러니까 집에 전기가 없나? 어? 왜 이렇게 날 힘들게 하니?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어. 음악 소리가 좀 들리긴 하는데. 워워워워, 저기 뭐 있다. 저기에. 이 길 맞나? 아, 너무 어두워. 아, 뭐야 이거. 슬라브족 민속에서 바바야가는 초자연적 인물로 기형적이고 흉폭하게 생긴 여성으로 등장합니다. 그녀는 진정으로 음침한 가장 고대의 마녀입니다. 지옥에서 어린이들을 먹으며 삽니다. 뭔 소리야? 그녀는 직접 어린이를 사냥해서 먹지를 못하고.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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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녀는 직접 어린이를 사냥해서 먹지는 못하고 누군가의 희생물 형태로 그녀에게 바쳐야 합니다. 그녀는 이 의식이 죽음을 이길 힘을 부여해줄 거라고 믿습니다. 끝. 그만해, 그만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두워, 하지마. 이 길 아닌가 봐. 내 이 길을 왜 하지?
저기 피아노 소리 같아, 피아노 소리. 자, 아까 피아노 있는 방으로 가야겠다. 자꾸 뭐 깨진 소리 나. 이 길 맞네. 어? 왜? 소리가 나도 안 나, 왜? 피아노 이쪽 있잖아. 아까 했던 거고, 이거. 지금 아, 안 가본 곳 한 군데를 더 가야 돼. 어? 거길 찾아야 돼요, 지금. 하나만 더 모으면 된다. 하나만 더 모으면. 집안 어딘가에 안 가본 잠긴 데가 있다는 거야, 지금. 여기는 가본 곳이야? 금고 있는 방이지. 이쪽으로 가보지, 이쪽으로. 욕실이고. 이게 아까 주방에 맵이 있었잖아요. 음? 주방하고 거실에 맵이 있는데, 아, 음악이 너무 무서워. 음악이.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라는겨?
그냥 도는 것도 무서워. 어디로 가라는겨? 너무 어두워 게임이. 이거잖아. 이거, 이거 하나만 더 모으면 되거든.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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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모았어. 이거 하나만 더 모으면 돼. 근데 이거 위치를 몰라. 공략을 봐야 되나? 한 군데 금방 찾을 거. 어 뭐야, 왜 잠겨있냐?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문고리가 없어가지고. 그지? 문고리가 없어요 이거. 야, 이거 진짜 고의적으로 게임을 이렇게 어둡게 만들었나봐. 이 층도 아니면은 일 층인가? 아까 지하실에서 끊긴 거 아니야 지금. 지하실까지는 잘 갔어. 그러니까 지하실까지는 진행을 잘 했는데 그 이유가 지금 막힌 거 아니야 지금. 단서 하나만 찾으면 되는데. 아니면은 지도를 봐봐. 지도. 지도를 보자. 지도가 주방이랑 거실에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아니야. 이게, 이게 지도야. 이거지. 이건데, 자, 부엌 갔지. 현관 복도? 응접실이 뭐야? 지하는 갔다 왔고 놀이방 갔나? 지금 위치로 봤을 때는 지금 위치 여기가 지금 놀이방이고 제가 서 있는 위치가 놀이, 놀이방이야. 지하실 옆에 붙었으니까. 지하실 오 번이고 지금이 사 번. 그리고 현관 복도가 아까 이제 피아노 있는 방. 예. 거기가 이제 현관 복도고, 그리고 갈만한 데가 일 층 부엌 같, 같고 응접실이네. 삼 번 드로잉 룸으로 가야 되네. 여기가 지금 제가 있는 곳이 놀이방이에요 지금. 드로잉 룸이 어디야?
삼인데 이 계단인가 또 따라가야 되나? 드로잉 룸 안 봤잖아 아직. 그림 그리는 방. 뭐야 이건? 아무것도 없어 여기. 자, 그림 그리는 방. 여기가 놀이방이야. 다트랑 막 이런 거 막 있잖아 막. 당구, 당구 따위랑. 그지? 여긴 아니야. 자, 이쪽이 놀이방인데. 아, 놀이방이란다. 드로잉. 드로잉 룸. 여기 같은데. 여기가 드로잉 룸이야 여기가? 와, 이거 뭐 어두워서 잘 보이지도 않고 이거. 와, 씨. 이거 드로잉 룸인가? 드로잉 룸 치고는 너무. 아니, 그림 그리는 방이면은 뭐 그림 그리는 도구라든가 뭐 캔버스라든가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게 없어요 지금 여기. 위치를 모르겠다. 분명히 안 간 데가 있는데. 놀이방이고. 지도를 한번 더 볼게요. 아니면 저 피아노 있는 쪽으로 가봐. 피아노가 어디야? 야, 가는 길에 방심하면 안 돼. 어? 여기가 어 현관, 현관 그 거기 피아노방. 여기가 현관문이고. 어디로 가라는겨? 이거네. 아니, 키친 아까 갔는데 왜 키친을 왜 잠가놨지 또? 아까 부엌 갔잖아요, 그죠? 아까 부엌 가가지고 오 분, 오 분 안에 불타고 있는 인형 꺼냈잖아. 근데 또 다시 또 가야 돼. 어, 안 열려, 뭐야. 아, 맞다. 아까 냉장고가. 그럼 이거 아닐 수도 있겠다. 부엌이 아닐 수도 있어. 자, 부엌은 아까 이 길로 나왔지.
자, 부엌에도 지도가 있어요. 이렇게 보는 건데, 하, 참. 이게 부엌도 아니네. Basement, kitchen. 아, 이 층으로 가야 되나 진짜로? 한 군데를 못 찾아가지고 지금 고, 개고생하네 지금. 자, 한 번만 더 뒤져보고 없으면은 공략 봅시다. 벌써 없어. 어. 찾는 데까지는 찾아보고 없으면 공략 봐야지 뭐. 그러니까 복잡하지는 않은데 길이 어두워가지고 이게 뭐가 뭔지 잘 안 보여요. 예. 플레이하는 제가 지금 이 정도인데 보시는 분들은 더 어둡겠죠. 이 길 아닌데 이 층 올라갑시다. 아, 도, 자꾸 도끼를 떨어뜨려. 이 층 올라간다. 하나만 찾으면 끝인데. 아, 아쉽네. 여기는 화장실 말고는 없고, 욕실 말고는 없고, 여기도 아까 했었고 없지. 어씨! 아, 뭐야.
느낌이 왠지 그럴 것 같아요. 예. 숨겨진 방이 있거나 그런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자, 여기다 세워두고, 세워두고. 자, 잠깐 공략 보고 올게. 이거 하나를 못 찾아가지고 좀 이러고 있네. 어? 거의 다 했는데. 자, 잠깐만 기다려봐요. 또 돌려봐야 돼. 영상, 영상 찾아가지고 돌려봐야 돼. 어... 게임 이름이 Don't Knock Twice지. 아... 애지간하면은 안 볼라 그랬는데 보게 되네요, 또. 모르겠어요. 그건 모르겠어요. 예. 내가 못 찾는 건가? 하...
음... 아, 이게 순서가 <laughs> 순서가 다 틀린가 보네. 랜- 순서가 이게 정해진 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다 하는 사람마다 다 틀리네. 자, 뭐, 뭘 봐야 되냐 이거. 잠깐만. 아, 뭘 봐야 할지 모르겠네. 어떤 사람들은 물을 마- 맨 마지막에 했네. 나는 물을, 물을 맨 처음에 했는데. 아, 다른 거 볼까? 아, 씨. 난 이럴 때가 난 제일 싫어. 시간을 너무 많이 낭비해가지고.